쌍용 ALC 패널 커튼월 공법. 필요한 모든 원료는 비율에 따라 슬러리 형태로 혼합됩니다. 패널의 강도 유지를 위해 사용되는 보강 철근은 구조 계산을 통해 설계에 맞추어 배근됩니다. 이번엔 녹을 방지하기 위한 처리 과정으로서 방청 처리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방청 처리를 거친 철근을 형틀에 세팅한 후 배합된 슬러리를 몰드에 붓습니다. 단단하게 굳어진 슬러리는 절단 공정에서 필요한 규격으로 절단됩니다. 절단이 완료된 제품은 고온 고압으로 증기 양생을 하게 됩니다. 패널의 단부 프로파일 가공은 패널이 건축물에 설치될 때 양쪽 패널의 연결을 위해 필요한 공정입니다. 다음은 완성된 제품 시공 방법입니다. 쌍용 ALC 패널 커튼월 공법인 SAC 공법은 단열성, 내화성, 의장성, 내구성 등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ALC 패널을 외력으로부터 안전하게 고층 건물에 설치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패널의 양단에 매설된 앵커를 사용하여 설치하는 것을 특징으로 ALC 패널을 만들 때 설치한 패널 내부의 매입 앵커를 사용해 건축물에 고정하기 때문에 작업이 간편하고 옥내 작업만으로 패널 고정이 가능한데요. 주로 저층에서 사용되고 있는 기존 설치 공법과는 달리 현장에서 가공하거나 보수하는 작업 등이 생략되기 때문에 시공성 향상과 노동력 절감은 물론 장기 내구성과 미관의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쌍용 ALC 패널 커튼월 공법, 즉 SAC 공법은 지속가능한 친환경 건축 공법입니다. 주식회사 SYC.